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2021년도 4월 2일 둘째 날 성금요일 금요일 저녁입니다. 이제 금번 고난주간의 다섯 번째 날, 오늘 금요일 하나님 말씀을 마가복음 신약성경 15장 말씀에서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오늘 성금요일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15장 33절 그리고 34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제6시가 되매 온 땅에 어두움이 임하여 제9시까지 계속하더니 제9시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 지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를 번역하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아멘. 성도 여러분, 오늘은 성금요일, 우리 예수님께서, 주님께서 바로 십자가에 달려서서 고난받으신 바로 그날입니다. 예수님은 3시간 동안이나 둘러앉은 사람들에 의해서 비참하게 되시고, 그리고 조롱받으시고, 그리고 그들은 십자가 위에 높이 메어 달리신 구원의 예수님, 그 주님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빛이십니다. 빛의 창조자이십니다. 생명의 근원이십니다. 그가 고난받으시던 그 밤에, 그날에 하늘은 곧 반응을 나타내었고, 이날 캄캄한 칠흑 같은 어둠으로 빛을, 모든 빛을 잃고 말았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렸을 때에 온 땅은 빛을 잃고 어두워졌던 것입니다. 그 시간은, 그때는 대낮 한낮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누구라도, 심지어는 심하게 예수님을 비방하고 조롱하던 사람들일지라도 더듬거리지 않고는 조금도 움직일 수가 없는 그런 지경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 하나님의 본체이신 성자 하나님 예수님께서는 황공하옵게도 송구스럽게도 고난의 십자가에 매어 달리셔서 나를 대신하여 죽으셨습니다. 돌아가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그 그리스도의 피로 값주고 사신 교회, 그 교회에 대해서 사도행전 20장 28절을 읽을 때에는 바로 그 피는 곧 하나님의 피, 곧 보배로우신 피, Precious blood of Jesus Christ, 보배로우신 그 피. 그래서 우리는 숨을 쉴 수도 없습니다. 잠시 멈추게 됩니다. 우리는 성육신하신 하나님, 그 예수님의 죽으심을 가히 감히 설명할 수도 없습니다. 설득할 수도 없습니다. 다만 저는 그 사실을 믿는 믿음으로 다만 족한 것입니다. 여러분, 그 예수님으로 인해서, 그분으로 인해서 멸망하지 않고 그 멸망의 자리에서 영생의 소망, 하나님의 생명, 그 생명을 갖는 것으로 족한 것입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얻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아멘. 여러분, 주님 자신이 십자가에 못 박히심은, 달리심은 그의 몸으로 친히 우리 죄를 다 담당하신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나를 위해, 우리를 위하여 그 죽으심을 당하심으로 모든 구원을 다 성취하신 것입니다. 내가 다 이루었다. It is accomplished. 테텔레스타이. 다 값주고 샀다라는 말씀입니다. 생명을 내어주셨죠. 나를 위해서. 여러분, 가장 밝은 빛이 흑암, 짙은 깜깜함을 물리치는 것 같이 예수님은 그 놀라우신 사랑으로 인하여서 보통 사람들 아무라도 감당할 수 없는 죽음의 자리에, 죽으심에 바로 그 자신을 내어 주셨습니다. 여러분, 주님은 자신의 영혼을 죽음에 쏟아 놓으셨지요. 우리는 죄의 타락으로부터 시작해서 마침내 실낙원, 로스트 패러다이스, 실낙원으로, 그리고 마침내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복낙원으로 이어집니다.
Regained Paradise, 그 낙원 하나님 나라를 다시 찾게 된 것이죠. 하나님께로 갈 수 있게 된 것이죠. 우리는 바로 우리들을 그와 같이 피로 값주고 구속하신 그 위대하신 분 예수님을 오늘 여러분들 앞에 소개하지 않고서는 그 모든 정황들을, 사실들을 완전하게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저 나무 위에 높이 매달려 계십니다. 누구라도 바라보도록, 누구라도 바라보고 구원받도록, 멸망의 자리에서 하나님께로 나아가도록, 회복되도록 그렇게 속죄의 제물, 화목제물이 되었습니다. 나는 그 두려운 무서운 십자가를 오늘 바라봅니다. 그리고 양쪽에 못 박힌 죄수들, 그 강도들을 또 바라볼 수도 있습니다. 그 십자가의 고통이란 가히 측량조차 할 수 없는, 헤아릴 수조차 없는 고통일 것입니다. 그리고 갈보리 산상에서 있었던 고통보다 더 큰 고통이 하나님께 있었는데, 바로 그 하나님은 어두움 캄캄함으로 예수님의 십자가를 가리우셨습니다. 차마 보실 수가 없었던 것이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예수님의 십자가, 그 구원의 십자가를, 하나님의 구원이신 예수님의 십자가를 증거하려고 전도하려고 할 때면 반드시 어두움의 영적 세력과 마주하게 되어 있습니다. 싸우게 될 것입니다. 십자가의 구원의 역사, 그 구원을 어둡게 하고 캄캄하게 하고 그 가리우고 하는 것들은 원수마귀, 우리 성도들의 대적인 그들의 중대한 목표이고 또 전략인 것입니다. 가리워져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어둠의 힘들은 결국 사라질 것이라는 사실을, 십자가가 예수님이 승리하시고 우리 교회가 이길 것이라는 사실을 굳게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빛은, 예수님의 빛은 그 어둠 속에서 해처럼 쏟아 나왔습니다. 예수님은 해요 빛이셨습니다. 그 빛은 곧 영원히 죽지 아니하시는, 아니 그럴 수 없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나오게 되었습니다. 십자가는 바로 승리의 깃발이십니다. 아멘. 굳게 붙들고 나가십시다. 그 빛으로, 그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 모든 사망의 권세들, 어둠의 권세들, 그 죽음을, 빛이 어둠을 이긴 그 승리를 마침내 선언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 천국 본향으로 가는 그 길에서, 하나님께 나아가 헌신하는 그 길에서 만날 수 있는 모든 어두움, 어려움에 대하여 결코 결코 두려워하지 마십시다. 겁내하지도 마십시다. 무서워하지도 마십시다. 예수께서 이는 그 모든 어두움을 벗겨내시고 그리고 마침내 빛으로 생명으로 이기시는, 정복하시는 그런 능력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주님은 성도의 빛이십니다. 우리의 마음을 오늘도 생명으로도 비치십니다. 모든 믿는 자에게 오늘 사랑의 빛, 바로 그 생명이 되어 주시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성금요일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금요일 저녁이 되었습니다. 지난 한 주간 동안 주님의 수난당하심을 기억하면서 기도의 자리로 하나님 앞으로 우리가 나아갈 수 있길 원하는데, 오늘 금요일 저녁 다섯째 날 주님이 십자가에서 고난당하신 성금요일에 우리가 그 주님을 바라봅니다. 십자가에 높이 달리신 구원의 예수님, 물과 피를, 생명을 아낌없이 나를 위해 우리를 위해 주신 그 주님을 바라봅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빛으로 생명으로 어둠과 사망의 권세를 이긴 주님을 찬양하며, 그리고 그 길 천국길 하나님께 날아간 길에 두려워하지 않고 우리가 시험에 넘어지지 않고 겁내지도 아니하고 담대하게 담대하게 하나님 앞으로 저 천성문을 향하여 우리 교회가 전진하게 하여 주옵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우리 다시 한번 기도하실 때에 오늘 이 시간에도 그 예수님을 마음껏 예배할 수 없는 핍박받는 그런 나라들, 그런 땅에서 신앙을 지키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많이 있습니다. 저들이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믿음으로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옵소서. 주여 힘을 더하시옵소서. 오늘 우리 예수님을 묵상하면서 우리가 모두가 새로워지도록 구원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금주일 부활절 예배로 드리게 되는데 사망 권세, 무덤의 권세를 모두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승리, 부활의 승리를 마음껏 찬송하고 감사하는 예배가 되게 하시고, 우리 모두 주님만 주님을 높이는 예배자로 서게 하옵소서. 통성으로 합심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살아계신 하나님, 구원의 예수님, 오늘도 많은 지역에서, 많은 나라들에서, 많은 땅에서, 땅끝에서 오늘 마음껏 소리 높여 예수님을 찬송할 수도 없고 예배할 수도 없고, 그렇게 신앙의 자리, 신앙을 감내하는, 그렇게 전도하는 나라들이 있는데, 성도들이 있는데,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주여 저들의 믿음을 더하시옵소서. 믿음 위에 믿음을, 힘과 소망을, 사랑을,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 모두를 부활의 능력으로 새롭게 하옵소서. 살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어두움을 다 걷어내는 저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금년도 부활절 예배가 또다시 우리가 함께 모일 수 없고, 주여, 그렇지만 우리가 각 가정에서 흩어져서 주님을 예배할 때에 승리하신 예수님, 무덤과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이기신 예수님, 부활의 첫 열매 우리의 산소망이 되신 예수님을 예배하는 그런 감사하는 자리가 되게 하시고, 그리고 그 주님을 높이는, 예수님을 높이는 예배자, 참된 예배자로 서게 하옵소서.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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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주의 십자가에 나의 마음이 끌리도다. 귀한 어린 양이 세상 죄를 지고 험한 십자가 지셨도다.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험한 십자가에 주가 흘린 피를 믿는 마음으로 바라보니
나를 용서하고 내 죄 사하시려 주가 흘리신 보혈이라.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주님 예비하신 나의 본향집에 나를 부르실 그날에는 영광 중에 계신 우리 주와 함께 내가 죽도록 충성하리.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